자, 여기서는 레이어를 하나 생성을 해줄 겁니다. 자, 레이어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레이어 위에다가 마침 하얀색으로 되어 있네. 이거 붓 크기를 되게 작게 해주세요. 작게 해서 찍찍찍 아무렇게나 그려요. 그 다음에 붓 크기를 조금 더 크게 해서 이번에 좀 큰 것도 몇 개 그려놓고,
지금 눈 만드신 거예요?
예, 눈인지 빈지 하여간 뭐 만들어 볼 거예요. 약간 옆으로 움직이는 것도 괜찮고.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만든 다음에 필터에 들어가서 흐림 효과에 들어가서 동작 흐림 효과로 요건 방향을 약간 틀어주는 게 좋아. 비바람에 날려가는 거니까. 자, 이래서 뭐가 약간 날려가잖아. 빈지 눈인지. 그 배경이 너무 밝으니까 잘 안 보이니까 배경을 좀 어둡게 처리할게요.
보여요?
배경이 좀 어두워야 그래도 이거 표가 나니까. 이걸 어두워도 괜찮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눈인지 빈지 만들어졌어요. 눈은 조금 굵직하게 만들고 비는 더 가늘게 해주면 돼요. 아니면 진짜로 비 찍은 거를 옮겨오는 걸 한번 해볼게요. 진짜로 비나 눈이 찍힌 거를 가져오는 방법도 있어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줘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정도 가지고 되게 웃기잖아. 자, 여기서 이 레이어를 레이어 선택합니다. 지금 배경에 선택되어 있는데 레이어로 다시 가요. 그러면 얘가 움직여보면 움직이잖아요.
아,
움직이는데 Alt를 눌러. Alt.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Alt를 누르고 움직이면 에이씨, 배경으로 선택되어 있네. 레이어로 해주고 Alt를 눌러. Alt를 가지고 누르면 복제가 돼요, 얘가.
아, 알터 여기.
그러니까 한쪽에 조금만 그렸어. 다 그린 게 아니고 조금만 그려가지고 복제해서 내가 넣고 싶은 대로 많이 만들어 놓으면 돼. 약간밖에 안 그렸는데 많아졌잖아.
음,
Alt를 누르고 복제한 거예요.
옆에다 옮겨 담고 옮겨 놓고 옮겨 놓고 이런 거.
예. 이렇게 해서 비나 눈을 간단하게 만들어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Alt 눌러, 그냥 하면 움직여 그냥 가고 마는데 Alt를 누르면 그 자리에 있고 복제가 돼, 이렇게. 자, 이거는 지금 블루로 써가지고 움직였는데 그냥 마찬가지로 동그랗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건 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그냥 이렇게 하고
음.
크기도 조절하고.
더 가늘게도 또 해야지.
크기 조절. 아, 예전에 저거 많이 썼네.
필터에 들어가서 이거는 흐림 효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가우시안으로 멍청하게 늘려줍니다. 가우시안으로 늘려가지고 눈송이가 찍힌 것 같이 보이게 해주고, 역시 복제를 이동 툴을 놓고 Alt를 누른 다음에 많이 복제해서 넣어주면 돼요. 예. 역시
눈 와서 사진 찍으러 갈 필요가 없네, 이제 봤더니.
배경은 어둡게 가보자고요. 잘 보이게.
표가 나.
자, 이렇게 해서 눈을 만들어줬어요. 이거는 이제 흐림 효과 중에서 가우시안이라 그래가지고 눈이 번지게 만든 거죠. 더 많이 번지게 해도 돼. 지금 하면 안 되겠다. 이거 복제를 이렇게 아주 여러 개를 해놔가지고 처음에 했어야 돼. 아니면 전체적으로 레이어가 이렇게 많아서 전체는 안 되겠네. 레이어를 이렇게 많이 해놔가지고 처음에 이거를 좀 가우시안 효과를 처음에 많이 주면 조금 심하게 줘도 괜찮습니다. 이거 흐림 효과에 들어가서 가우시안을 조금 심하게 주세요. 너무 심하게 주니까 없어지네. 없어지지 않을 정도 심하게 주고 Alt를 눌러서 복제를 막 떠. 지금 눈송이를 많이 아웃 포커스 시켰는데 크기를 다양하게 하세요. 크기를 다양하게. 그 다음에 배경을 어둡게 해보자고요. 어떻게 생겼나? 아까보다 이제 눈이 많이 이렇게 뭐랄까 많이 퍼졌죠. 다른 데서 찍힌 거 옮겨 옮겨 한번 해보죠 뭐.